야, 노래도 안 틀게 이번에는. 솔직히 야, 두 번 터졌는데 어? 세 번째 터지겠냐? 눌러놓고 뒤 돌고 있겠습니다. 이제 붙을 때 됐어. 가자. 제발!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 진짜 지랄하지 마.
게
아, 진짜 지랄하지 말라고.
틀림없어.
제발. 제발.
눈물도 나지 않는 게 누가 나 좀 꼬집어줬으면 해. 꿈이라면 나를 깨워줬음 해. 아니 내가 살 수 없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와, 세 번을 안 줘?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세 번을 안 줘? 야, 일복이야? 와. 와. 와, 나한테 왜 이러냐, 진짜. 어? 아, 은카 좀 써보자고. 아, 잠깐만, 일단 사카나 복구하자. 와, 씨발, 못 보겠다, 진짜. 아, 씨발, 못 보겠어, 씨발, 진짜. 아, 일단 사카라도 붙이자, 확실하게. 아, 나 못 보겠어. 와! 와, 이제 사카도 안 되네. 강화데이 2회 남았다, 2회. 이번에도 터지면 유튜브에 피파 영상 안 올라간다고 생각하세요, 진짜로. 그냥 이거 터지면 롤로 갈아타자. 야, 이번에도 터지면 롤로 갈아타. 그냥 접는 게 맞아. 접는 게 똑똑한 거야, 피파 온라인은. 어차피 맨날 해봤자 멘탈만 나가고. 아, 아까 샷건 쳐갖고 한영키 쳐 들어가 있네.
세게 누르니까 바뀌네. 야, 오히려 터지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오히려 터지는 게 나을 수 있어. 어? 이 쓰레기 같은 게임에서 드디어 벗어날 수 있는 기회 아니야? 5,800억 생겼네. 바로 가자. 은카 기회는 왔네. 바로 갈게요. 바로 갈게요. 이젠 뭐 할 말도 없습니다. 예? 이제 더 이상 할 말도 안 남아있어요. 나도 이젠 모르겠다.
And then the substitute, Vasquez, beaten away by Buffon. And then Ronaldo!
씨발, 드디어 붙네. 와, 진짜 이 개새끼야. 드디어 붙냐. 어? 와, 진짜 정모한테 당했다, 당했어. 진짜로. 이제야 영구 결번을 해줄 수 있겠다. <laughs> 이제야 진짜 영구 결번 은카로. 어? 이제 진짜 하자. 이제 진짜 하자. 아, 스포트링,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레알 마드리드, 유벤투스, 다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크리스티아노 로날도 영구 결번 해주겠습니다. 야, 근데 내가 포를란 팔고 싶지 않았던 이유가 지금 맨유는 호날두 플러스 포를란 플러스 500억 나머지였는데 이제는 호날두 플러스 500억으로 나머지를 짜야 돼. 아니, 붙였는데 오히려 팀이 더 안 좋아진 것 같아. 이거 포를란 은근 포를란이 존나 잘해줬는데. 일단 지금 갖고 있는 이거 300억으로 루니 베테랑이라도 사서 가속력 140 호날두 맛이라도 보고 가자. 씨. 이걸 이제야 써본다 진짜. 그냥 바로 레전더리 리그 가겠습니다. 야, 호날두 맛이라도 보자. 야, 뭐하냐. 원래 원맨팀도 나머지가 그나마 약간 사람 수준은 돼야 되는데 내 팀은 지금 <laughs> 100억 넘는 게 마운트 하나밖에 없어. 와, 좆되긴 하네. 출발해주시고. 야, 호날두 믿어봐 그냥. 세이! 가자 진짜, 가자 진짜 제발. 와, 진짜 이거는 로날두. 세이! 아, 몰라, 그냥 때려봐. Muchas gracias, afición. Hasta para vosotros. Sí!